안녕하세요, 기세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허구의 여왕 헤르타입니다. 제가 이번에 헤르타를 육성하면서 너무 놀랐는데요. 진짜 4성 캐릭터 중에 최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육성을 하게 되면 너무 좋은데 다음 주에 이제 허구이야기 컨텐츠가 나오면서 정말 자주 사용할 캐릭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미 시뮬레이션 보상으로 헤르타를 뿌리기 때문에 4돌파까지 보유하고 계실 텐데 육성 방법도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헤르타라는 캐릭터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자세한 육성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헤르타는 지식 얼음 속성을 달고 나온 캐릭터로 데미지 메커니즘은 추가 공격이 있습니다. 추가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는데 적 HP가 50% 이하일 경우에 자동으로 발동되고 특성에 해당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르타는 더 많은 추가 공격을 하기 위해서 단독 딜러보다는 투딜러로 세팅하는 게 이유인데 데미지 메커니즘을 봤을 때 이번에 출시된 완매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캐릭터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육성 스탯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헤르타의 육성 스탯입니다. 저는 치확 80에 GP 200으로 세팅을 했는데 사실 가장 잘 나온 부옵션으로 다 세팅을 한 거여서 원래는 치확 80에 GP 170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추공 캐릭터는 실제로 써봤을 때 치확이 높은 게 DPS적으로 좋아서 치확을 더 많이 챙겨주시고 나머지는 GP, 공격력 순으로 세팅해주시면 됩니다. 헤르타의 유일한 단점이라면 몸이 약해서 체력도 부옵션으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속도는 공신을 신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최종적으로는 경험 광추를 제외하고 치확 75, 치피 140이 제가 추천드리는 권장 스탯입니다. 자, 다음은 광추입니다. 사실 헤르타는 광추 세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좋은 건 경험 광추가 가장 좋고 일단 치명타 피해랑 전투 스킬, 필살기까지 데미지를 다 올려주고 추가 공격도 피해를 올려주기 때문에 헤르타한테는 너무 비싸지만 좋은 광추이고요. 경험 광추가 없으시다면 역시나 헤르타 전용 광추가 따로 있습니다. 나의 탄생이라는 헤르타한테 진짜 좋은 광추인데 딱 추가 공격의 데미지만 올려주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헤르타는 해당 광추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그 외에도 무료 광추가 있기는 한데 둘 다 없으신 경우에만 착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헤르타의 유물입니다. 유물 세팅은 굉장히 간단한데 그냥 부옵션 좋은 공격력 2세트 또는 추공 2세트, 추공 2세트 또는 얼음 2세트와 같이 섞어서 세팅해 주시면 되고 참고로 추공 4세트는 추공 능력을 다 못 받아서 2세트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얼음 세트도 나쁘지는 않은데 필살기 발동 이후에 치명타 피해가 들어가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부옵션을 맞추기 쉬운 2세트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신구는 살소토 고정인데 부옵션이 좋으면 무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행적인데 행적은 그냥 특성 만렙 찍어주시고 필살기, 전투스킬 순으로 레벨업 해주시고 성호는 2돌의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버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15%를 올려주기 때문에 헤르타의 치확은 최대 85까지 세팅해 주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헤르타랑 경류랑 데미지 비교를 해볼 건데요. 다수전에서는 오히려 종결 헤르타가 경류에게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너무 놀랐는데 지금 바로 보시겠습니다.
くるりん。くるくる。
볼더타운에서 데미지를 좀 봤는데 경류보다 빨리 클리어를 하더라고요. 데미지도 장난 아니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돌파도 쉽고 육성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헤르타를 키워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 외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끝!